손절을 안 해봤으니까 잘 못합니다, 사람들이. 그 종목을 무조건 뭐 본전에서 빠져나와야지 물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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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제 일 년, 이 년 고생하죠, 사람들이. 주식을 보통 처음 하는 사람들이 접하는 이유는 뭐냐? 그냥 즉 이런 거죠. 옆에 있는 지인이 나 이번에 이거 이 주식 사가지고 이백만 원 벌었어, 단기간에. 하니까 이제 나도 해볼까? 야, 뭐 사야 되냐? 해가지고 사. 근데 뭐 차트도 볼 줄 몰라. 손절가 뭐 이런 것도 볼 줄 몰라. 뭐 추세도 볼 줄 몰라. 그 기업이 뭐 하는 회사인지도 몰라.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초심자 행운으로 수익을 냅니다. 네, 돈을 벌어요. 근데 어? 이것 봐. 이거 이렇게 쉽게 돈 버는 게 있다고? 오, 씨, 안 되겠다. 이거 나 돈 좀 더 넣어야겠다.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시작되는 거죠. 물리면 손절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계속 그냥 마냥 계속 더 사, 더 사, 더 사 해가지고 들고 있는 거예요. 당연히 지인한테 물어보겠죠. 야, 이거 왜 안 가? 아, 나 이거 지금 이만큼 물렸는데? 그럼 지인 왈 뭐라 그랬습니까? 기다려봐. 원래 주식은 기다리는 거야. 원래 인내해야 되는 거야. 돈 버는 사람들이 인내해. 근데 그런 종목들이 일 년, 이 년, 삼 년 떨어지다가 <laughs> 상폐가 되죠. 그러고 이제 지인하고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? 연락을 안 하게 되고. 그죠? 음. 그게 이제 뭐 뻔한 스토리 아닙니까? 아마 뜨끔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수익을 내는 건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어도 손절이라는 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습니다. 손절을 해야 그 다음 기회를 잡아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. 음.